사람은 어디에 집중하느냐가 중요해요. 어디에 집중해야 될까요? 다른 거 많이 있겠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에 집중해야 돼요. 세 가지 뜰 역시 집중해라. 후대입니다. 그래서 금토일 시대를 열어라. 그러면 이 단어를 잘 이해해야 돼요. 유대인들은 복음 없이 금토일 시대를 열어 세계를 장악했어요. 벌써 미국은 금토일 시대를 만들었는데 거기서 미국이 타락한 거예요. 이걸 알고 3단체는 금토일 시대를 열어서 후대 교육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3강의 제목은 차세대 24, 25 영원입니다. 저 24는 뭡니까? 당연한 거죠. Righteousness. 이거는 뭡니까? Necessity. 필요한 거예요. 이거는 뭐죠? 절대적인 거예요. 당연한 거, 필요한 거, 절대적인 거. 이거를 후대에게 전달해야 돼요. 언제? 금토일 시대에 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완전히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응답을 가지고 갈 겁니다. 시공간 초월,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기는 축복, 영원한 것을 주시고. 이유를 보겠습니다. 어떤 이유인가 하니까 완전히 지금 유대인과 교회가 뭐죠? 시대에 뒤떨어져 버려요. 이걸 틈을 노려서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지요? 완전히 시대를 앞서가 버린 거죠. 이게 3단체입니다. 종교단체입니다. 이때마다 렘넌트의 시간표가 나온 거예요. 그 세 단어가 뭐냐? Heavenly power, heavenly talent, heavenly mission이 나와. Throne power, throne talent, throne mission, eternally power 나와. Eternally power는 뭡니까? 로마 16장 25절 27절에 영세전에 감추어두었다가 세세무궁토록 있을 것을 지금 나타내셨다. 그러면 이 축복을 누리는 이 기도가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세 가지가요, 리듬을 타야 돼요. 세 가지가 내 삶 속에 각인되어 버려요. 뿌리 내려 버려요. 이 체질돼 버린 거예요. 이 축복이 777 이게 리듬이 탁 돼요. 이 미래에 관한 이 비밀이 이미 내게 각인 딱 돼버려요. 끝입니다. 그때 나오는 결과입니다. 재앙시대를 막는 렘넌트로 서게 될 겁니다. 렘넌트 7명들이 똑같이 강대국에 가서 재앙을 막아버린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 받을 축복입니다.
전쟁 때마다 한 Remnant 나서서 이걸 해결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때에 여러 가지 재앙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저런 재앙이 임할 것이다. 그러나 끝은 아니니라. 모든 민족에게 복음 전한 이후에 끝이 오리라. Remnant 여러분이 붙잡을 언약입니다. 질병 시대 옵니다. 이걸 막아보는 것이다. 이 환자를 고쳐버려요. 의사가 못 고치는 병을요, 고쳐버려요. 네피림 귀신 들린 자를 고쳐버려요. Remnant 회당 나오는 여기 의사가 고치지 못한 병을 고쳐버려요. Remnant 통해서 재앙 맞고 질병 맞고는 세계화되는 세계복음화 이루는 거예요. 여러분은 뭘 준비해야 되느냐? 아예 근본적인 거, 아주 영적인 것부터, 그리고 삶에 맞는 실제적인 걸 준비하는 거예요. 미국의 Remnant들이 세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딱 정리해서 오늘부터 기도 시작하세요. 낙심하지 말고 기도의 시스템 만들어질 때까지 하세요.